안녕하세요. 김기사의 이 쉬운 전기 저자 소망 김기사입니다. 어, 제가 원래 유튜브를 잘 안 했는데 좀 어, 새로운 것으로 여러분들과 한번 유튜브로 또 소통하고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번에 준비한 그 유튜브 영상은 그 제 와이프, 와이프의 전기 기능사 취득을 도와주기 위해 어, 여러 가지 전기 기초적인 것, 그리고 기능사 공부할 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것을 함께 이렇게 나누고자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했고요. 어, 제 와이프 동의를 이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동희입니다.
네. 아, 박수. 아마 이 전기 컨텐츠는 그냥 군대죠. 뭐 여기를 둘러봐도 저기를 둘러봐도 다 남자죠. 남자. 예, 남탕 군대. 그래서 남중남고 공대 나온 남자들은 결혼식에서도 하객들이 다 남자들밖에 없다는데, 이런 어떤 이 여성 불모지에 감히 제가 이제 제 와이프를 끌어들이게 되었고, 그래서 어, 사실 제 와이프가 전기과도 아니고 문과 출신에 더구나 여대를 나왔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전기랑 거리가 먼데, 근데 왜 그 전기 기능사 자격증을 이렇게 따려고 저랑 같이 공부하려는 거예요?
아, 저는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도 좋아하고요.
예.
음, 자격증 취득하는 것도 좋아합니다. 음, 특히나 이제 남편 일 도와주고 싶어서 전기기능사 이번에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예. 어유. 네. 아우, 마, 참, 말, 말을 이쁘게 하죠. 예. 그, 이제, 이제 책을 넘겨보면서 그 마음 변치 않기를 바라고, 어, 뭐, 이러다 보니까 뭐, 책 소개가 된 것 같은데, 책 소개가 아니라 사실, 이제 그, 전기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것을 이제 뭐 여러분들한테 이제 강의하듯이 가르치기보다는 제 와이프 동희에게 가르치듯이 하는 것을 이렇게 영상으로 담고자 하니까 한번 편하게 한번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말 같은 거는 이제 이렇게 그 존칭어가 아니라 그냥 우리가 평소 대화하듯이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동희야, 전기, 전기 하면 뭐가 먼저 생각이 나? 그냥 편하게 생각해. 전, 음,
전기? 어, 그 위험한 거.
전기. 어, 위험한 거.
응.
예. 그리고 또,
음, 삶이 편리한 거.
어, 편리한 거. 어, 삶이 편리한 거.
응.
어, 그리고 또 하나만 더.
어, 조명 같은 게 떠올라가지고, 응, 빛나게 하는 거.
조명. 어, 빛나게 하는 거. 어, 이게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사회에서 이 전기가 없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지만은 그래도 막상 이제 사람들에게 전기라는 것에 대한 게 어떤 그 존재라는 것은 전기가 나가봐야 안다고, 이제 정전이나 어디가 뭐 이제 펑 하면서 터지거나 뭐 이때 보통 사람들이 아, 전기가 뭐 있었구나, 전기가 없으니까 불편하다 이렇게 느끼지, 당장 대다수 사람들은 그런 걸 잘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기라는 것을 좀 알아두고 나면은 뭐 직업으로 오빠같이 택할 수도 있고, 그 말고도 이제 다양한 진로 선택에 있어서도 뭐 길도 많고, 또 집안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면은 자기가 이제 즉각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뭐 배워서 이렇게 손해 볼 것도 없고 뭐 그러니까 자격증까지 취득하게 된다면 이제 국가에서 인증하는 그런 거니까 더 좋고.
음, 음.
자, 어쨌든 전기라는 것에 대한 그 우리 그냥 문과 출신, 여대 출신의 평범한 여성은 이런 생각을 먼저 한다. 뭐 일반화 시킬 수 없지만 다 여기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전기에 있어서 이제 뭐 굉장히 많고 복잡하고 어려울 수는 있지만은 가장 기본적인 거는 우리가 이제 전압이라는 것부터 알아야 돼. 전압이 있고 전류가 있고 저항, 이 세 가지는 우리 뭐 기독교에서 말하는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과 같이 이 전기에서도 전압, 전류, 저항만큼은 이게 자고 있을 때 옆구리 쿡 찔러서 전기의 제일 중요한 삼 대 요소가 뭐냐 물어봤을 때 잠꼬대를 하면서도 전압, 전류, 저항 이게 나올 정도로 바싹 알고 있어야 돼.
<laughs>
자, 전압이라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해?
음, 전기 압력? 압력, 압력 아닐까?
전 압력?
뭐,
압력. 어, 우리가 이제 피의 압력을 혈압이라 그러고, 어, 물의 압력을 수압이라 하듯이 전기의 압력.
그치. 혈압, 수압, <laughs> 전압.
어, 어, 그래. 음, 좋아. 전류는 뭘까?
전류는 흐르려 해가지고 전기가 흐르는 거 아닐까?
어, 전기가 흐르는 거. 어, 그래. 전기가 흐르는 거.
잘 모르겠어요.
어, 뭐, 모를 수 있지. 그리고 저항은 뭘까?
저항은, 저항은 반대되는 느낌의 뭔가 막아주는 거? 모르겠네. 응,
음, 반대되는 느낌. 막아주는 거.
응.
어, 자, 이게 이제 뭐 정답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오답이라고도 할 수 없는 근사한 답을 냈는데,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제 이게 조금 어려울 수는 있을 거야. 근데 당장은 이해를 안 해도 돼. 전압이라는 거는 전기의 압력이라고 하지 않고 전기 위치 에너지의 차, 이 이래서 전, 위, 차 이 단어만 일단 알아도 전위차.
음, 전위차.
어, 이게 뭐 설록차도 아니고 우롱차도 아니고 전위차.
<laughs>
어, 전위차라는 걸 알아두고 이거는 당장 이해를 안 해도 돼. 그리고 전류라는 것은 뭔가 흐르는 것은 맞아.
음,
흐를 류를 쓰는데 여기서 말하는 전이라는 거는 그냥 쉽게 생각해서 전기가 흐르는 건 맞는데 보다 이제 우리가 이제 자격증을 취득하는 과정에서는 전하가 흐른다라고 생각하면 돼. 전하.
전화.
음, 전하라는 것은 이제 나중에도 나오게 되겠지만은 음, 얘는 좀 한마디로 말해서 전기라는 게 에너지의 개념이라면 그 에너지를 일으킬 수 있는 정말 작은 물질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전하라고 한다고 우리가 뭐 조선시대 왕한테 전하 뭐 이러는 뭐 그거로 단어로 그냥 외워도 되고, 어, 저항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생각보다 이 단어를 많이 써.
음, <laughs> 그래야겠다.
뭔가 이제 반대되는 듯이 막아주는 거 하는데, 예를 들면은 어떤 이제 그 심리 상담을 받다 보면은 내담자한테 심리 상담 그 상담사가 뭘 물어봐. 근데 자기의 본 모습을 이렇게 이야기를 안 하고 딴소리를 하거나 얘기를 안 하려 그래. 그걸 이제 심리적 저항이라 그러거든.
음,
뭔가 자꾸 자기가 얘기를 안 하려는 거. 그런 것도 있고 뭐 그 외에도 이제 뭐 뭔가 막아주는 느낌이 있는데 정확하게 들으면은 이 전기에서는 전류의 흐름을 방해한다. 음, 흐름을 방해한다는 거야.
음,
방해. 그러니까 못 가게 하는 거는 아니야.
음. 그러네.
완, 어,
막아준다는 건 완전 못 가게 하는 거니까.
그치.
음,
막아준다는 개념으로 가서는 여기에서는 중요한 게 뭔다면은 막아준다는 거는 절연이라는 단어를 써.
음, 음.
절연.
어, 저렴? 어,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남녀 관계에서도 인연의 반대말을 뭐 절연이라고 하잖아. 그, 그와 같은 인연이라는 건 서로 이제 뭐 좋은 사람의 인연을 만났어요.
음,
어쩌는데, 아, 그 사람과 헤어졌어를 뭐 이제 그런 말 잘 안 하지만은 뭐 절연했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뭐 그와 같이 이제 이 절연이라는데 물론 이제 한자 단어는 달라. 그냥 그렇게 외워둬. 내가 말했듯이, 어, 설록차도 아니고 우롱차도 아닌 전위차.
음, 음.
어, 조선시대 왕을 부르는 전하, 그리고 서로 헤어지는 것 같은 거 절연.
전화.
절연 관계가 된다는 것은 서로 이제 인연이 아니고 남이 된 상태니까 안 만나겠지. 그렇게 그냥 이해해. 근데 이렇게까지 뭐 외울 게 아니라 그냥 단어 순수하게 외우고.
음,
예, 어쨌든 이 전압, 전류, 저항만큼은 정말 꼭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들이 어떤 관계를 이루고 있냐면은 어, 그 전에 그것부터 알아보자. 이 전기 앞으로 용어 같은 것이 나오게 되면 이 친구들에게 따라붙는 것이 항상 있어. 그게 뭐냐면은 이제 기호라는 것이 있고 단위라는 게 있어.
음,
자, 전압이라고 이제 우리말로 붙였지만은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전기 책을 보거나 아니면 뭐 논문을 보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인터넷에 있는 전기 관련 글 같은 걸 보면은 다 전압을 전압이라고 표시를 안 해. 수, 이게 우리말로 이렇게 써주면 좋겠는데 안 하는 게 있어. 그걸 이제 간단하게 기호로 표시해. 예를 들면은 뭐 뭐 지도를 보더라도 뭐 예를 들면 이렇게 강이 있고 이 강 옆에 학교가 있다고 해서 여기에서 그냥 학교 이렇게 글을 써주지 않고 기호로 그려주잖아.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뭐 강 건너에 뭐 가는 이게 뭐 기차역이 있다 그러면 여기다 뭐 기차역 하기보다는 철도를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네모로 이렇게 해주고 그 앞에 뭐 또 뭐 교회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십자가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표기하고 뭐 여기에 뭐 도로가 이렇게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지도에서의 기호라고 하는데, 이게 기호는 한번 익히고 나면은 이제 지도를 볼 때 굉장히 편리해져. 일일이 글씨로만 있으면 굉장히 복잡해진대.
음,
그래서 이 전기도 그와 마찬가지로 기호 그게 있는데 전압의 기호는 V야.
V.
그리고 전류의 기호는 I야. 그리고 저항의 기호는 R이야. 왜 이걸 기호로 쓰냐? 전압의 영어 단어는 볼트가 아니라 voltage라 그래.
음,
앞글자 대문자를 따서 그래. 그리고 저항의 영어 단어는 resistance라 그래. 여기서 앞글자. 그러면은 전류는 <laughs> 왜 I를 쓸까?
모르겠어.
전류의 영어 단어는 C로 시작을 해.
C?
어, current라 그래.
아, current 현재.
Current. 이, 이걸 가지고 흐름이라고도 해.
어,
현재는 아니고 흐름.
음,
근데 이 흐름을 보면 흐를유랑 비슷해서 current인데 왜 I를 쓰냐면은 엄밀히 말하면은 여기에서는 조금 어려워.
음,
그냥 알아만 둬.
음,
Intensity of current.
음,
이 흐름의 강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전류가 얼마나 세게 흐르냐 이런 강도를 보기 위해서 여기서 I를 따갖고 이런 건데, 이 C를 안 쓰는 이유는 나중에 이제 C라고 하는 녀석이 실제로 기호로 쓰는 게 있어. Capacitor라고. 그렇기 때문에 딱 이제 나중에 알게 될 거야. 그래서 C는 안 쓰고 I를 쓴다. 그래서 V는 I, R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알아둬야 되고, 또 단위라는 게 있어. 예를 들면은 우리 동이 음, 오빠랑 키 차이가 몇 센치가 나지?
음. 키 차이?
음,
한 십, 십삼 센티미터?
그래, 십삼 센티미터의 차이가 나지.
응,
여기서 말하는 십삼이라는 거는 이제 수치지만 여 뒤에 나오는 센티미터, 이게 바로 단위야.
응, 응.
그리고 뭐 오빠랑 몸무게 차이는 안 물어볼게.
<laughs>
<laughs> 아프니까.
응.
어, 그리고 마라톤 코스가 몇 킬로지?
사십이 점 일구 맞나?
그래, 백구십오, 그치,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킬로미터.
여기에서도 이게 단위란 말이야.
응,
전기에서도 전압과 전류와 저항에 당연히 단위가 따라와.
응.
자, 이거 단위. 볼트, 전압의 단위는 뭘 쓰냐? 우리.
볼트.
어. 그럼, 그지?
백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그 볼트야. 그래서 보통 이렇게 대괄호를 쓰고 이렇게 V. 그리고 전류의 단위는 어떤 걸 쓰냐?
I.
I는 기호였어. 전류는
전류는,
A를 써.
어, 이거 아는데?
A가 뭘까? A. 이게 뭘까? 음, 아는 대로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얘기해봐.
암페어.
암페어? 오, 맞아. 암페어야. 그리고 R 같은 경우는 되게 특이한 단위를 써.
R, R?
R. 저항의 단위는 봐봐, 자기야.
어,
이렇게 생긴 걸 쓰는데
어, 이거, 음,
어, 어디서 봤어?
어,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난다.
내, 내, 이게 시계 브랜드로도 되게 유명한 데가 있어.
아, 오메가 시계?
<laughs> 아, 오메가 시계. 그래. 오메가 어디지? 스위스인가? 그래.
그거는 모르지만 비싼 시계.
어, 비싼 시계. 우리 동이가 또 그 비싼 거는 알아보지.
응.
어, 오메가 시계는 굉장히 유명한 스위스 시계이고 명품 시계에 맞는데 이 오메가 시계의 마크와 비슷하게 생긴 이걸 가리켜 우리가 전기에서는 옴이라 그래. 옴.
옴.
영어로는 오에이치엠. 그래서 옴이라고 쓰고 이 단위 같은 것도 알아두는 게 좋아.
응?
음, 그래서 V가 아니라 볼트, A가 아니라 암페어.
암페, 암페어.
이게 이제 프랑스 과학자 앙페르라고 하는 사람 이름에서 따온 거야. 그래서 암페어 영어식으로.
음,
그리고 저항의 단위는 옴. 여기까지는 이제 알아두는 게 좋아. 그리고 이들의 관계를 나타낸 게 이제 옴의 법칙이야.
음,
옴의 법칙은 그 전기하는 사람이라면은 이렇게 자다가 누군가 툭툭 치면서 야, 옴의 법칙이 뭐야 하면은 V는 아이알 바로 나올 정도로 반드시라고 해도 좋을 만큼 꼭 알아둬야 돼.
음, 음.
V는 아이알.
V는 아이알.
자, V가 뭐라 그랬지?
볼트.
아니, 이게 기호로 나타낸 거야. 이 수식에서의 V는 아이알.
아, 전압.
그치? 전압은 I가 뭐라 그랬지?
전류.
전류. 그리고 이제 알다시피 수식에서 이렇게 생략된 거는 곱과 같잖아.
음, 곱하기.
전류 곱하기 R은?
저항.
그렇지. 자, 전압은 전류와 저항의 곱으로 되어 있다. 이게 이제 옴의 법칙의 기본적인 틀이기는 한데 이것을 활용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제 우리가 전기 기초를 이해할 때는 굳이 이렇게 외울 필요가 없이 이걸 이제 I의 형식으로 묶어주면 돼. 이게 이제 우리가 그 수학적으로 치환을 한다는데 이게 V는 아이알을 I 기준으로 바꾸게 되면 어떻게 되지? V가 넘어가고 그치, R은 내려가게 되지.
음, I분의 V.
그래서 R분의 V가 된다. 이게 이제 전기에선 되게 중요한 이야기가 돼. 무슨 얘기냐?
음, 음,
I가 전류잖아. 전류는 전류가 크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분자와 분모에서 분자를 어떻게 하면 돼?
높여주면 돼.
높여주고 분모는?
나누니까, 음, 낮춰주면 돼.
음, 난 그치. 그런 얘기가 뭐냐면은 전압을 높여주고 저항을 낮춰주면은 말 그대로 전류값이 커지게 된다.
음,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류를 많이 사용하게 하기 위해서라면은 무조건 전압을 올려주고 저항을 낮추면 된다.
음,
그래서 잘 생각을 해봐.
음,
아까 전에 우리가 처음 얘기한 게 있잖아. 전압, 전류, 저항에서 저항이라는 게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거잖아.
음, 음,
방해하는 녀석이 적으면 적을수록 전류가 더 많이 흐르게 되는 거지. 정확하게 많이 흐른다기보다는 전류의 세기가 세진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아.
음, 음,
전압이라는 것은 이제 전기 위치 에너지의 차이라는 건데, 이거는 그냥 이제 그냥 자기가 생각할 때 전기 압력이라 생각해. 뭔가 이렇게 그 위치 에너지라는 것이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다. 자기야. 내가 이것은 예를 들면은 삼 층짜리 집이 있어.
음,
그리고 그 옆에 높은 한 삼십 층짜리 건물이 있어. 근데 여기에서 무엇인가 딱 떨어뜨리는 것과 여기에서 딱 떨어뜨리는 것, 예를 들면 핸드폰을 떨어뜨렸다 해보자. 우리가 스마트폰 옥상에서 삼 층에서 떨어지는 것도 핸드폰이 깨져서 못 쓰겠지만은 삼십 층에서 떨어뜨리는 게 더 심하게 깨지겠지.
음,
더 박살이 나겠지.
음, 음,
마찬가지야. 이게 결국에는 이 높이라는 게 위치의 에너지의 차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이 핸드폰이 받는 충격 에너지가 클 거 아니야.
음, 음,
그렇잖아. 말 그대로 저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그 오백오십오 미터의 롯데월드 타워, 뭐 희한하게 생겼지. 사우론 같이. 여기서 핸드폰을 떨어뜨렸다 그러면 뭐 어마어마하겠지. 그러니까 높은 데에서 더 이, 그러니까 높이라는 게 높은 건물일수록 더 그 받는 에너지가 크다.
음.
그와 마찬가지로 전압이라는 것도 그 수치가 크면 클수록 더 많은 전류를 흘려보낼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오빠는 보통 이걸 폭포의 개념으로 설명을 많이 해. 이거는 우리 그 친절하게도 이 저자님이 또 그 제주도에 가서 사진을 찍은 게 있어.
어, 폭포.
그래서 정방폭포?
<laughs>
아니다. 천지연에서 찍은 건데, 폭포 개념을 해서 물의 위치 에너지를 폭포의 높이라고 본다면은 거기에 나오는 물이 있잖아. 물에 이제 그 자체가 흐르는 물이기 때문에 전류 이런 개념.
음,
그러니까 이 전압이 높다는 거는 이 위치 에너지가 그만큼 높은 거고 같은 시간에 더 많은 물을 흘려보낼 수가 있다.
음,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음,
어. 오늘은 일단은 기본적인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오빠는 리마인드를 되게 좋아해서 다음 강의에서 그 강의에 나가기 전에 오늘 배운 것을 돌발 퀴즈식으로 질문을 할 거야.
음. 그래.
잘할 수 있겠어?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요 정도는 할 수 있다. 음, 그래.
<laughs>
나도 그런 패기가 있는 게 좋아. 어, 좋아. 어쨌든 어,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 어, 다음에는 오빠가 이제 그 기전력이라는 개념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전력이라는 개념이 있어.
음,
다 이제 전기에서는 기초적인 건데 어려운 거 아니야. 천천히 오빠랑 같이 해보자. 자, 파이팅!
그래. 화이팅!